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하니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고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온 만물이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복된 계절에 5월 시냇가 가정예배를 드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모든 가정에 천국이 임하는 복을 내려 주옵소서. 믿음의 가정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천안중앙교회 모든 가정이 신앙의 반석 위에 세워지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셔서 온 가족이 믿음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께 예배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와 이웃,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만이 이 땅의 소망이 되심을 모든 열방이 알게 하옵소서. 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 천안중앙교회가 고난의 때에 세상의 희망이 되길 원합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주님이 분부하신 모든 것을 가르치고 지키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를 위해 헌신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민족 복음화와 세계 선교의 소망을 두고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가정이 하나님께 칭찬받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을 이끌어갈 미래의 지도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왕이 뭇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을 기록된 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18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저는 어렸을 때부터 조립식 장난감을 좋아했습니다. 조립식 장난감을 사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설명서를 읽는 일이었습니다. 아마 지금은 많은 남자 성도들이 조립식 장난감은 아니어도 가전제품이나 조립을 해야 되는 가구 등을 구입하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제품 설명서를 읽는 것부터 할 것입니다. 당연한 질문이지만 왜 설명서부터 읽고 시작합니까? 그 이유는 처음부터 차근차근 기초부터 잘 만들지 않으면 나중에 제품을 다 만들고 보면 빼먹은 부분이 있어서 그리고 다시 분리해야 되는 상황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원하는 형태의 제품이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인생에도 인생 사용 설명서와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말씀, 성경입니다. 오늘 본문 21절에서 요시야 왕이 백성들에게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유월절을 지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 22절에서 말하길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 그리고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킬 날 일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 일의 시작은 사사기 2장 10절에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수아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본 장로들이 다 죽고 다음 세대가 일어났는데 성경은 그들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가장 핵심적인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물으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행하지 않은 것이고 언약책 자체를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동안 말로 신앙을 전수하고 거기에 자신의 생각을 더하거나 빼거나 하면서 신앙 교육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은 어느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 어느 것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인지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것입니다. 열왕기하 22장 13절 하반절에서 요시야 왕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요시야 왕 때 발견된 이 언약책을 지도자들만 알게 하지 않고 모든 백성에게 읽어 귀에 들리게 합니다. 백성들이 정확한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 개혁과 변화가 일어난 것이죠. 우상을 떠나고 우상 숭배하던 모든 것을 불사르고 무엇보다 누구도 없애지 못했던 상당히 제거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 모든 변화는 말씀을 바르게 듣고 알게 되고 깨닫게 되었을 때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어떻게 하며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것에 대한 기준이 말씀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저마다 자신의 기준으로 말합니다. 이렇게 해야 성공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야 잘 사는 것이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이 말하고 있는 기준으로 삶을 살아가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 삶에 말씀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우리의 삶을 맞추고 변화시켜가고 성장해가며 성숙해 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사십시오. 말씀을 묵상하는 삶을 사십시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내십시오. 올 한 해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며 말씀에 기대고 말씀을 의지하여서 인생의 문제 앞에서 우리의 믿음이 뒤로 물러나지 않고 한 발자국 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말씀에 우리의 삶을 맞추어가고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옳다고 여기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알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로 모여있는 가정 가정 안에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임재하여 주셔서 예수님을 더 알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삶의 많은 문제들 앞에서 갈팡질팡하지 않고 오직 길 되신 진리 되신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닮아가며 따라가는 가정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